별아, 지금 어디 왔어요? 어디 왔어요? 우리 별아, 에버랜드 왔어요.
자, 마스크 잘 쓰고.
치즈. 별아, 팝콘 샀어요? 팝콘 샀어요? 어디 한번 먹어봐요.
별아가 날 끌고 가는 거야, 갑자기. 리필해야 된다고. 그러더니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팝콘만 먹고 있어.
<laughs> 지금?
응.
아, 네.
요즘에는 마스크. 가자.
에버랜드 와서 좋아요? 얼른 우리 동물 구경하러 갈까요? 네, 동물 구경하러 고고싱해요. 팬더 보러 왔어요. 이야, 우리 팬더 만나러 가볼까요?
와, 팬더 동물이다.
나.
아빠, 아빠, 이거 아빠.
가자. 우와, 저기 가면 진짜. 박별아, 여기 보세요.
여기 안 무서운데?
아, 별아가 꽃인 줄 알고 붙었나 보다.
아야, 단.
별아가 꽃인 줄 알고. 깜짝이야.
뭐라?
됐어, 이제 없어, 없어.
여기 누가 들어와.
거기 들어가면 돼요. 나비 봐봐, 날아다니는 것 봐. 되게 느리게 쉰다.
우와, 와, 대박인데? 안녕.
밖에.
안녕.
아이, 대박.
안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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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얼굴 진짜 크다.
판다 안녕.
뭐야, 눈뜨입이네.
레서 판다. 레서 판다 안녕.
우와, 꼬리 봐봐.
멋있다. 레서 판다 밥 먹어?
아, 진짜 카라멜 먹어? 맛있게 먹네. 원숭이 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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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러 가자. 원숭이가 여기.
우리 엄마, 우리 엄마, 펭귄을
어.
뽕아, 뽕아.
아, 난 진짜인 줄 알고.
생겼다! 엄마 날개가 생겼다!
와, 꽃눈, 꽃눈.
눈까지 들어가 버리네. 와, 진짜 예쁘다. 가까이 가는 이유가 있네.
아이고,
자, 누나 이거. 이제 물속을 보는 거야, 물속을. 물속을 보는 거야, 이제.
펭귄이다, 펭귄! 펭귄이다, 펭귄!
내가 이제 펭귄 올라간다, 이제.
펭귄이다, 펭귄! 펭귄이다.
밀리겠다. 예의가 없네.
엄마 이거
밀어, 밀어.
나는 펭귄이면
보이지?
엄마 여기 보여줘. 여기
<laughs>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용손이다. 나 이빨 봤어. 나 이빨 봤어.
어, 이빨 봤어.
어머.
우와.
이거 봐, 지금. 쪼랑지를 그냥 방금이랑 달렸을 것 같다.
옹기종기 앉아서 먹네.
거기서 연락 오잖아. 다 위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응. 설가리 하나 봐.
어, 털갈이도 하는 거 같아.
아.
가위 뭐, 가위.
빠빠.
이렇게 이거.
빠빠.
따뜻하니까 저기 다 모여있구나.
아, 따뜻한가 보다.
동물의 왕 사자 친구들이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그런데 저 친구들 사냥을 할 때 주로 암컷 친구들이 사냥을 할까요? 수컷 할 수 있는 우리 로스트밸리의 천하장사 당나귀 친구들이랍니다. 우리 당나귀 친구들까지 만나봤으니 계속해서 또 다음 지역으로 한번 만나보는 특별한 룸메이트 친구가 있다고 해요.
앉아, 별아, 앉아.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이어서 만나볼게요.
사복량 너무 이쁜데?
샐러리인가? 이봐. 이가 되게 웃게 생겼다.